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왕의 안전을 위해 신분의 고하를 막론하고 왕의 허락 없이는 왕 앞에 나올 수 없는 법은 바벨론의 법인가요? 아니면 페르시아의 법이었나요? 바벨론의 법과 페르시아의 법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에스더는 드디어 죽음을 각오하고 왕 앞에 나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아하수에로 왕으로 하여금 에스더를 부르도록 만드시는 것이 더 간단하고 좋은 방법이 아니었을까요? 에스더 오 장 일 절. 제삼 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우리는 어떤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에스더가 죽음의 위험을 무릅쓰지 않고도 왕에게 사정을 아랠 수 있도록 하실 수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원하는 방법대로 원하는 시간에 일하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당신의 백성이 직면한 위험을 즉시 제거하지도 않으십니다. 그분은 그들이 자신들의 처지가 전혀 무기력한 상태임을 충분히 깨닫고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허락 없이 왕 앞에 나가는 것이 왜 그렇게도 위험한 것인가요? 에스더 오 장 이 절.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의 안전을 위해 신분의 고하를 막론하고 왕의 허락 없이는 왕 앞에 나올 수 없는 것이 페르시아의 법이었습니다. 페르시아에서 왕의 명령은 절대적이었습니다. 한번 내린 왕의 조서는 취소하거나 변경할 수도 없었습니다. 왕의 명령을 어기는 것은 왕후라 하더라도 극히 위험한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 왕후 와스디도 잔치자리에 나오라는 왕의 명령을 거역했다가 폐위된 전례를 남겼습니다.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어전에 나타나자 왕의 반응은 어떠했나요? 에스더는 무엇이라고 답변했나요? 에스더 오 장 삼 절 사 절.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 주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어 싸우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어전 앞들에 나타난 에스더의 모습은 심히 아름다웠습니다. 본래 아름다운 에스더가 이날을 위해서 특별히 금식하고 준비하였으므로 그 청초하고 순결하고 애잔한 모습은 왕의 애정을 일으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왕후가 부름이 없는데도 나오는 것을 보고 어떤 긴박한 사정이 있을 것이라 직감한 왕은 요청할 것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는 말은 무슨 소원이라도 들어주겠다는 관용어입니다. 에스더는 슬기롭게도 그 자리에서 하만의 흉계를 폭로하거나 유다인을 구명해 줄 것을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다면 오히려 역효과가 났을 것입니다. 에스더는 왕과 하만을 왕후의 만찬에 초대했습니다. 복잡한 정사에 지친 왕은 쾌히 그 초청에 응했습니다. 에스더가 왕만을 초청하여 은밀히 고하지 않고 당사자인 하만까지 초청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에스더 오 장 사 절 오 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니라. 역시 에스더의 지혜가 돋보이는 장면입니다. 만일 하만이 없는 자리에서 고발했다면 왕은 그 사실을 확인하려 들 것이고 그 과정에서 하만은 자기를 방어할 시간을 충분히 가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전혀 예기치 않은 장소에서 더구나 왕 앞에서 그의 흉계가 갑자기 탄로나자 당황한 하만은 스스로 파멸의 길을 걸었습니다. 왕후의 연회에 참석하여 흥에 겨운 왕은 다시 한번 에스더의 소청이 무엇인지를 묻고 그 소원을 들어줄 것을 약속했습니다. 에스더는 어떻게 했나요? 에스더 오 장 칠 절 팔 절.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니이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에스더는 이때도 소원을 말하지 않는 지혜를 보였습니다. 단지 내일 다시 한번 하만과 함께 연회에 오시라는 초청을 했을 뿐이었습니다. 이것은 왕으로 하여금 에스더의 소원에 대한 궁금증을 더하게 하는 효과를 가져왔을 뿐만 아니라 왕으로 하여금 세 번이나 거듭해서 에스더의 소청을 들어주겠다는 약속을 하게 했습니다. 그 모든 과정이 하만이 보는 앞에서 행해졌기 때문에 후에 그의 흉계가 폭로되었을 때 그는 피할 길이 없다는 것을 알고 절망했습니다.
왕후의 연회에 초청을 받고 기고만장해진 하만은 대궐문에서 모르드개를 보자 무슨 생각을 했나요? 그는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 무엇을 준비했나요? 에스더 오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그날 하만이 마음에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하니 그의 아내 세레스와 그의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하만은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영예와 축복에도 불구하고 모르드개가 있는 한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분노나 증오 때문에 자신의 행복을 빼앗기고 맙니다. 하만은 눈에 가시 같은 모르드개를 제거하기 위해 높은 나무 기둥을 세웠습니다. 남을 해치기 위한 준비는 결국 자기를 해치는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 그 나무에 자신이 달려서 죽게 될 것을 그는 알았을까요? 몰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는 반드시 이루어지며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로 말미암아 기적적인 일들이 이루어짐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결론입니다. 첫째, 왕의 안전을 위해 신분의 고하를 막론하고 왕의 허락 없이는 왕 앞에 나올 수 없는 법은 페르시아의 법이었습니다. 둘째, 에스더는 왕이 소원을 말하라고 했을 때 즉시 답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왕으로 하여금 에스더의 소원에 대한 궁금증을 더하게 하는 효과를 가져왔을 뿐만 아니라 왕으로 하여금 세 번이나 거듭해서 에스더의 소청을 들어주겠다는 약속을 하게 했습니다. 셋째, 그 모든 과정이 하만이 보는 앞에서 행해졌기 때문에 후에 그의 흉계가 폭로되었을 때 그는 피할 길이 없다는 것을 알고 절망했습니다.
에스더의 믿음과 지혜에서 우리는 다음과 같이 배울 교훈이 있습니다. 먼저 삼 일이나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겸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우리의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에스더처럼 삼 일씩이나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방법으로 왕의 약속을 세 번이나 얻어내었습니다. 그리고 하만을 현장에 참석시켜 피할 길을 막도록 했습니다. 감사합니다.